안녕하십니까. 다함께 차차차 송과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4월 1주차 벤츠 프로모션을 정리해보았습니다. 이 조건으로 계속 갈 수도 있고 중간에 프로모션이 변경될 수 있습니다. 할인율이 변경되면 2차 영상에서 또 안내해드리겠습니다. 22년식 차량은 최대 조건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빠르게 차량 선점해주세요. 저희 다차에서는 리스, 렌트, 현금, 카드, 할부 모든 조건으로 출고가 가능합니다. 편하게 문의 주시면 최대 조건으로 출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번 달도 22년식 차량 폭풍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재고가 얼마 없기 때문에 빠르게 연락주세요. 먼저 E220D AMG 라인 1380만원 할인, S500 2379만원 할인, S580 2978만원 할인, 마이바흐 S580은 4389만원 할인됩니다. 이번 달 EQ 모델 할인이 눈에 띄는데요. EQE 350 1684만원 할인, EQS 450 2984만원 할인됩니다. 다음은 AMG 차량 프로모션입니다. 저번 달은 법인 플릿으로 혜택이 있었는데 개인 법인 상관없이 할인이 가능합니다. C43 995만원 할인, E53 1797만원 할인, cls 53 1668만원 할인, GT43 1542만원 할인됩니다. g63 매니픽처 644만원 할인되고 일부 색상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법인 고객을 대상으로 한 법인 플릿 조건이 이번 달부터 차량이 축소되고 할인율은 늘었습니다. 400D와 EQS는 한 대 구매 시 최대 2074만원 할인되고 E220D 차량과 GLE 400D 쿠페 차량을 포함해 두 대 구매 시 기본 할인에 추가 2%, 최대 1792만원 할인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는 각 등급별 차량 프로모션입니다. CLS 300D 재고 풍부하며 885만원 할인, CLS 450 1081만원 할인입니다. C클래스입니다. C200 쿠페 재고 풍부하고 655만원 할인, C200 카브리올레 655만원 할인입니다. C300 AMG 라인 재고 풍부하고 655만원 할인입니다. E클래스입니다. E250 AMG 라인 684만원 할인, E250X 656만원 할인, E220D AMG 라인 682만원 할인, E350 최대 1317만원 할인됩니다. 재고 빠르게 소진 중입니다. S클래스입니다. S350 1317만원 할인, S400 1543만원 할인, S450 1601만원 할인, S500 1791만원 할인, S580 2175만원 할인입니다.
SUV입니다. GLC는 대기하시면 조건이 더 좋아질 수 있으니 꼭 대기부터 해주시기 바랍니다. GLC 220D 쿠페 1093만원 할인, GLC 300 쿠페 1209만원 할인, GLE 400D 쿠페 1195만원 할인, GLE 450 323만원 할인입니다. 다음은 마이바흐입니다. 22년식 재고 아직 소량 있기 때문에 최대 4389만원 할인 놓치지 마시고요. 블루스타 차량 791만원 할인, gls600 651만원 할인, gls600 매니피처 744만원 할인입니다. 다음은 EQ 모델입니다. EQA 250 최대 915만원 할인, EQB 537만원 할인, EQS 450 재고 많이 있으며 1807만원 할인, EQS SUV 580 모델은 1297만원 할인입니다. 재고 많은 차들의 폭풍 할인은 계속되는 것 같습니다. 프로모션이 변경되면 영상을 또 올릴 예정이니 구독 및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전화 문의 주시면 빠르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